최신 기술이 집약된 삼성 비스포크 제트 브이에스 이공 씨 구오사 에이큐비 무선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성능으로 집안 청소의 혁신을 이끌어냅니다.
Artlist dot i o.
이백십 와트의 강력한 흡입력과 삼 단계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바닥 환경에 완벽하게 대응하며 한 시간 사용 가능으로 넉넉한 청소 시간을 제공합니다. 간편한 조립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쉽고 도킹 스테이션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적고 버튼이 직관적이어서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필터와 먼지통 용량도 충분하여 유지관리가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흡입력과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설치와 사용의 간편함, 그리고 조용한 작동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최적화된 이 제품은 삼성 비스포크 라인업의 뛰어난 선택임이 분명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